드디어 그날이 됐습니다. 오늘 화이자 맞는 날입니다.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맞아야죠. 안 그래도 어제 또 뭐 화이자 이 차 접종하신 경찰분이 또 갑자기 돌아가셨다고. 아, 이럴 때 뉴스가 나가지고 찝찝하게. <laughs> 서구 예방접종센터. 어, 여기 차들이 많이 있네.
지금 여기 만차거든요.
예.
건물 저 뒤에 가면은 주장이 있습니다. 뒤로 후진해가지고 골목으로 들어가세요.
서구 코로나 예방접종센터. 십오 분 대기 중입니다. 자, 맞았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잘 맞았고, 어, 이렇게 확인서도 받았고, 다음에 또 어떻게 해라고 이렇게 받았습니다. 뭐 그냥 오히려 일반 백신 주사보다 독감 예방 이런 것보다 더, 더 없는데요. 이틀 쉬라니까 쉬겠습니다. 자, 지금 주사 맞은 지 세 시간 좀 지났습니다. 약간, 어, 주사 맞은 쪽 팔이 우리하다 그러면 표현이 되나요? 아직까지 뭐 타이레놀은 안 먹어도 되겠는데 조금 더 무거워지면 미리 예방차원에서 먹고 한 일, 이십 분 전부터 팔이 좀 무겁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이쪽. 자, 이제 화이자 백신 맞은 지 한 네 시간 지났습니다. 아까 한 세 시간 지날 때부터 우리하다는 말 아닙니까? 뭐 우리하게 통증이 생기더니만 한 시간 지나니까 약간 더 올라가요. 그래서 미리 맞은 분이 말하기를 첫날 저녁에 그래 아프대. 점점 올라간대 이게. 그리고 미리 먹으라네요. 그래서 집에 있던 타이레놀 먹겠습니다. 뭐 저녁에 덜 아프기 위해서 미리 하는 거니까. 오케이. 네, 다섯 시간째입니다. 통증은 좀 있습니다. 있고 뭐 타이레놀 먹었으니까. 근데 그런 소리가 있어요. 그 백신 맞으면 뭐 식욕이 폭발한다면서. 그렇진 않은데 저는 지금 <laughs> 그 맛있는 이 뭐라 그러지 이거 보고 조그마한 파운드 케이크하고 또 맛있는 맥심커피 먹고 있습니다. 식욕 폭발하는 건 아니고 그냥 먹고 있습니다. 화이자 백신 맞은 지 열세 시간 지났습니다. 지금 열 시 반이니까 맞은 쪽 팔 이쪽, 이쪽 부분에 통증이 있네요. 타이레놀 먹은 지 이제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지난 것 같아가지고 새로 한번 자기 전에 한번 더 먹고 자야겠습니다. 밤에 잘 넘기면 될 것 같아요. 타이레놀 효과가 여덟 시간 간다니까 하루에 세 번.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 오백 밀리그램 두 개. 두 개. 이러면 내일 아침까지 이제 커버 된 거죠. 다른 건 없고 이쪽 팔이 좀 급격하게 무거워진, 아우, 들기가 좀 아프네, 여기가. 그렇습니다. 주사, 실제로 주사할 때는 거의 안 아팠어요. 느낌이 왜 주사 바늘이 되게 이렇게 얇다는 느낌? 괜찮았는데 세 시간부터 약간 통증이 있고 타이레놀 먹었고 이제 지금 타이레놀 효과 다 돼가는 타임이죠. 그러니까 조금 무겁다는 느낌. 갑자기 어, 요렇게 요 정도 괜찮은데 이때부터 들면 아프죠. 그 정도? 백신 맞은 지 열, 어, 열여섯 시간 지났습니다. 지금 새벽, 새벽 한 시인데 진통제 먹었더니만 큰 이상 없지만 여전히 그 손을 좀 드는 데는 무리가 있네요. 이제 자고 내일 아침에 별 이상 없으면 이제 끝나는 거고, 예, 보겠습니다. 화이자 맞은 지 딱 스물네 시간 지났습니다. 어젯밤 자기 전에 타이레놀 먹고 아침에 일어나서는 좀 안 먹고 있는데, 음, 증상은 요까지, 요까지, 요까지. 여기가 지금 아파가지고 저요가 안 돼요. 저요가. 만져보니까 주사 맞은 쪽에 누르면 통증이 있고 그 근처에는 약간 통증이 있는데 하여튼 전반적으로 이게 저요가 요까지가 돼요. 요까지, 요까지. 무리해서 하면 되긴 되겠는데 하여튼 다른 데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여기하고 요팔 전반적으로 약간 저리다는 느낌 빼고는 없습니다. 이게 의외로 후기가 어떤지 궁금하신 분이 많은데 일상생활 하는데 불편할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첫날보다 확실히 이제 좀 지날수록 약간 있다는 거 들어보니까 오늘이 제일 좀 그런 것 같고 그 다음부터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하여튼 좋아지겠죠. 네, 이제 거의 아직 약간, 어, 우리하다는 게 있는데 뭐 거의 이제 괜찮습니다. <laughs> 서른 시간 지났네요. 어, 어젯밤에 마지막으로 그 타이레놀을 먹고 오늘은 안 먹고 있습니다. 근데 아침만 해도 요까지 손 들면 요까지 해서 요 위에 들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약간의 통증과 여기 좀 이렇게 단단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뭐 그 빼고는 거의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저녁 때 완벽하게 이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요걸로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네. 끝! 이제 팔월 언제야? 팔월 십 며칠이고 그때 이제 이 차 접종하면 될 것 같습니다.